2025년 1분기 <clears throat> 영업 잠정 실적 공시한 기업들의 내용을 list up한 두 번째 내용이 되겠습니다. 4월 25일 날 공시한 기업들에서 일부 제가 발췌를 해가지고 현재 우리나라 경제가 1분기에 감소했다. GDP가 어떤 기업들은 올라간 기업도 있지만은 평균이 0.2% 감소한 거니까 상승한 기업들은 직원들을 더 추가로 뽑을 수도 있을진 모르겠지만은 그 와중에 또 해고된 직원들도 나오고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일 것 같습니다. 현대차 그룹이 좀 우리나라 그 수출의 기여도가 상당히 많죠. 현대차가 매출이 44조 4천억. 이게 죽을 사자가 4개가 끼는 게 좀 어쨌든 9.2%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이 더 9.9% 높게 증가해서 영업이익이 2.1%밖에 증가를 하지 않았습니다. 기아가 <clears throat> 2024년에는 실적이 현대차보다 좋았는데 매출은 6.9% 올랐는데 영업비용이 9.8% 높게 증가했어요. 그래가지고 영업이익이 12.2% 내려갔습니다. 그리고 그 현대와 기아에다가 그 부품을 납품하는 현대모비스 자회사 매출이 6.4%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4.9%밖에 증가를 안 해서 영업이익은 43.1%가 증가했습니다. 기아한테는 좀 비싸게 팔고 현대차가 2024년에 좀 남은 게 없다니까 좀 싸게 줬고, 이게 그 자회사라 그러지만 사실은 순환구조 때문에 현대모비스가 가격을 그거를 좋은 말로 이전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조금씩 조정하는 역량을 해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가요. 뭐 나머지 내용들은 제가 노코멘트로 해서 그 저장을 한 것을 올릴 것입니다. 끝까지 한번 참고해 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